이러면 어떡해요?
편하게 리액션 해주시면 되고요. 결정은 이 자리에서 굳이 안 하셔도.
뭐 하지 뭐 그냥. 아, 즉흥적으로 할 거는 몇 개는 그래도 한두 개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응? 아니요? 응?
혼돈을 부르는 마음의 소리라는 건의함인데 저희 대표님과 부대표님께 한번 이 의견을 검토받도록 하겠습니다.
뒷광고.
잘하네. 그지? 유튜버 같다. 그죠?
뭐지? 어떻게 까는 거죠?
어떻게 까는 거죠?
맞아요.
손시려. 까는 게 뭐야, 까는 게.
<laughs> 까는 게 뭐야?
첫 번째 것부터 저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어떡해요? 별 다섯 개 드립니다라고 별 다섯 개.
<laughs>
다섯 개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지금 저희 회사가 아홉 시 반 출근 만들어주세요. 자, 다음 건. 어, 이번 내용도 그 전 내용이랑 동일한 걸로 아홉 시 반 출근, 생각보다 아홉 시 반 출근을 희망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아홉 시 반. 그죠? 아, 음.
다음은
<laughs>
인싸처럼 행동해주세요.
인사처럼? 누가 누가?
디와이.
동료? <laughs> 이제 동료?
자, 다음입니다. 오, 내용이 꽤 길어요. 기대하고 있던 회사 단체 해외여행이 코로나로 취소되어 너무 아쉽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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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
아쉬운 마음을 달랠 수 있게 개인 여행을 지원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올해 방콕 어디로 해외여행을 이제 추진해서 삼월에 출발할 계획이 있었는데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저희 여행이 다 취소가 됐어요.
코딱지 나갈랬는데, 그죠?
이 부분을 따로 이제 개인 가족 여행을 지원해주면 안 되나 하는 이제 건의사항으로 접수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엔 내용은 제일 긴 장면인 것 같은데요. 자, 모두가 친절하여 직장생활에 만족하며 근무하고 있습니다. 다만 회사가 커질수록 직원들에게 와닿는 복지가 있다면
슬퍼.
어, 이게, 이게 진짜 본인이 얘기한 거야?
넓혀주셨으면 하는 건의사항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저희 대표님과 부대표님께 이제 직접적으로 건의드리는 사항이라고 이제 써 있습니다. 했던 말 토하기 금지.
음.
대표님, 대표님께. 네, 마지막입니다. 대표님이랑 부대표님께 잘 전달이 돼서 좋은 방향으로 잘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에 난 참여율이 좀 이렇게 너무 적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좀 의견들이 많이 나와서 아, 좋았던.
가지고 있는 복지가 뭔지를 쭉 나열을 해가지고 직원들한테 다 얘기를 하고 제도화가 잘 안 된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어려운 것들이 다 아니기 때문에 거의
그래서 제도화를 시켜. 아니면 없어. 근데 이제 뭔가 변화된 부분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보고 몇 개라도 좀 반영이 좀 돼야지 이 건의함이 좀 활발해지지 않을까.
음, 학원, 학원 기존에 이 년에 한 번씩 가는 뭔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대표님이 지금
아, 수용, 수용, 수용. 아, 이, 이, 예.
일 회 혼돈을 부르는 건의함 정리, 노조를 대표하는 노조위원장님, 임원이긴 하지만 <laughs> 노조의 편이신 김지호 상무님 참석하셨습니다. 회사의 대표이신 신동용 대표이사님, 김경수입니다. 혼돈을 부르는 건의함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은 뭐 강성적인 얘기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때 우리 회사의 복지 리스트를 한번 정의하겠다 했는데요. 지금은 이제 얘기만 하고 뭐 규정화가 안 돼 있었거든요. 그거를 이제 규정하는데,
여기다 규정화 되는 거죠, 부대표님 좀 완전하게. 예, 예.
예, 그 사규에 딱 박아가지고 직원들 다 사인 받고.
예. 딱 박아가지고, 예, 예, 예.
첫 번째, 짜잔, 이 년에 한 번씩 해외여행 가는 거, 우리가 이제 적금을 월 이백만 원씩 두고 있고, 올해 못 갔으니까 계속 돈을 좀 모아놓겠습니다.
올 거 더블로 가.
내년에는 몰디브나 좋은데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장기 우수 사원 포상은 오 년 근속할 땐 오십만 원에 삼 일 휴가, 십 년 근속은 백만 원에 오 일 휴가. 일부 통신비 우리 영업팀한테나 이제 통신비 지원해주고 있고요. 명절 추석하고 이제 설날 때 귀향비를 이십만 원씩 지급해주고, 생일 기프티콘, 뭐 출산하게 되면 출산장려금, 그다음에 교육하고 생활 부분에서는 도서구입비 지원해주고 있고, 부서비 부분을 일 인당 만 오천 원씩 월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고요. 카페테리아 쓸 수 있게 월 한 오십만 원 정도 한해서 개인 능력 향상이라는 부분이 있었는데, 이거는 동호회를 우리가 만들면 일 인 이만 원씩 월, 그거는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자기가 만만한 사람께 동호회를 만든다든지, 휴가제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국가가 노동법에 제공, 제정돼 있는 휴가는 다 무조건 쓸 수 있게 해주고 있고, 조금 더 추가한다고 하면 이제 오 일 연속으로 휴가를 좀 쓸 수 있게.
그렇죠, 그렇죠.
자녀 지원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제 자녀가 있는 분들의 아기의 생일날 생일 기프티콘 제공해주는 게 있고, 학자금 지원 부분들은 이제 고등학생인 경우에는 월 십만 원씩 추가로 하는 부분이, 일단 첫 번째 이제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이제 한 달 됐을 때 십만 원 상품권을 줘서 부모님하고 같이 식사할 수 있게, 아, 내가 이제 회사 들어왔는데 회사에서 부모님하고 같이 밥 먹게. 아홉 시 반 출근 희망합니다. 이거는 유연근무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진행을 하고요. 그 대신 삼 개월 단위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반대급부로 반반차 연차를 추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유. 우리끼리 박수치고 막 이래도 되는 건가요? 근데 이게 반반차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단위로 연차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잠깐 뭐 병원에 좀 갔다 와야 되는데 술을 무지하게 먹었는데 반차를 쓰긴 아까워. 요거는 팀장님 전결로 하는 걸로 있죠.
예, 예.
이게 아, 저 반반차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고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출근이면 열한 시까지만 오면 된다.
했던 말 또 하기 금지. 이, 예시하겠습니다.
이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야, 나 때, 나 때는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? 아, 예, 예, 이거는 이제 꼰대니까 하지 말고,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, 응?
꼰대꼰대 꼰대꼰대. 예, 예.
그거 지금 몇 번, 아, 이거는 두 번 얘기했다.
두 번 얘기하신 겁니다.
그래서 이제 안 하게 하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젊은 회사 트렌드 확립. 이거는 이제
이거랑 좀 관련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속 했던 말 조금 덜하고 뭐 서로 이제 나이 든 사람들 인싸가 되게 노력하면 <laughs> 이런 부분들은
아, 이 꼰, 이 꼰대. 예, 뭐, 음. 아, 그것도 점심 먹을 때 뭐 염소탕을 먹는다든지 <laughs> 그런 거 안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적극적 의견 제시 창구 마련은 어떻게 그런 얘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것들, 어?
뭐 할 때 서로 다 짜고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.
익명이 보장되는.
예, 실질적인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교통수당을 요번에 신설해서 월 십만 원씩 그 차등 없이 다 지원해주는 걸로 했습니다.
우리는 또 인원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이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뭐 아무튼 직원들의 행복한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즐거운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